자, 여러분 이 그림 배고파서 우는 아이예요. 자, 처음에 그렸을 때 이게 없었어. 리본이 없으면 뭐로 보일까요? 악마. 그렇죠? 어, 막 널 잡아먹겠어. 근데 아기들은요, 천사 악마가 뚜렷해. 어른이 되면 천사 악마가 흐려져. 천사래도 수치스러워서 아닌 척, 악마래도 아닌 척하는데 아기들은 천사일 때 한없는 천사다가 악마일 때는 무지막지한 악마가 돼. 그래서 배가 고프면 악마가 돼요, 아기들은. 배부르면 천사, 배고프면 이렇게 악마처럼 울어대. 너를 잡아먹겠어, 엄마 아빠 빨리 밥 줘. 이렇게 여기다 리본 하나 다니까 악마가 애기가 됐어요. 음. 사람의 마음속에는, 인간의 마음속에는 극단적인 천사와 악마가 다 있는데 그 마음을 아기의 모습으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. 배가 고파서 우는 아이였어요. 그래서 이 그림은 어, 폭식증이나 거식증이 있고 음, 또한 먹는 거에 대한 수치나 거부감이 심한 아기들, 또는 탐욕이 아주 심해서 그 탐욕에 뺏는 에고를 인정 못하는 그런 아가들을 위한 그림이에요. 그게 치유될 거야. 내면에 막 탐욕과 욕심 때문에 막 폭식, 거식을 앓고 있고, 식이장애와 또한 뺏는 에고의 그 어, 뺏는 수치를 청산 못해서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는 탐욕의 에고들이 이 도움을, 이 그림에 도움을 받을 겁니다. 배고파서 우는 아이였어요.
Think I'm enough.